한마협은 한국마더십협회의 줄임말이죠. 근데 마더십이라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는 않은데 마더십 자체는 엄마의 리더십이라는 걸 합성한 합성어예요. 리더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권위주의형 리더가 있고 또 민주형 리더가 또 있잖아요. 그리고 또 소통형 리더가 있고 또 공감해주는 또 리더가 있고 또 굉장히 그 리더십 카리스마라는 리더십을 끌고 가는 리더들도 있잖아요. 한국 마더십 협회가 지향하는 리더는 어떤 모습인가 라고 했을 때 그 리더십이라는 것 자체가 엄마가 아이를 어떻게든 끌고 가는 그런 형태의 것이 아니라 엄마 스스로가 첫 번째 먼저 자신의 인생에서 좀 주인공, 리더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감각을 알아야 누군가를 이끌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중심이 없고 비전이 없고 목표가 없는 상황에서는 누군가를 이끌어 가기에는 그 아이의 반응이나 주변 환경에 따라서 너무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어떻게 보면 육아이기도 하고 또 엄마의 리더십이 흔들리는 이유기도 해요. 한마협에 들어와서 저희 컨텐츠들의 대부분은요, 먼저 조금 선을 보이고 그다음 후에 아이가 자연스럽게 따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마의 성장과 아이의 성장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곳이 아닐까. 그런 컨텐츠로 계속 꾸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단기 몇 주 만에 딱 끝낼 수 있는 교육과정 가르치는 곳이라기보다는 엄마 스스로 준비돼서 스스로 실천하시고 그리고 와서 또 뭔가 피드백 받으면서 엄마도 여기에 제2의 친정처럼 더 많은 것을 나누고 격려받고 그리고 또 함께 생각해보고 그래서 또 집에 가서 실천해보고 그걸 꾸준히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는 곳이 어떻게 보면 한마협이지 않나. 그게 아마 우리의 독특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적으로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침과 저녁밥, 왜냐하면 아침에는 엄마들이 아이를 데려다 주고 나서 이제 시간이 있으신 엄마들, 그리고 저녁은 또 이제 일하시면서 그때 이제 짬이 나시는 엄마들을 위해서 이제 두 번으로 하지만 그 내용은 어쨌든 내가 내 마인드 리셋과 내 말의 리셋과 내 행동의 리셋을 원한다면 도와드릴 수 있는 어떤 인지적인 부분, 그 환경을 조금 바꾸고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계속 노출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물론 1대1 코칭이 기본이긴 하지만 더불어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계속 그렇게 긍정적인 말과 생각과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의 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실천한 거를 다음 주에 와서 꼭 나눔을 합니다. 내가 이거 해봤더니 조금 이런 부분이 좋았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조금 힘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어떤 게 부족해서 그랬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 나누게 되면요. 집단 지성이라고 해서 그건 1대1 코칭해서 내 문제에만 집중했을 때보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문제를 나누고 그거를 배운 것을 또 나눴을 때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되는 게 이미 입증이 됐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통해서 엄마들은 또 더 다질 수 있는 거죠. 한번 실패해도 괜찮아. 그리고 여기 와서 다시 한번 다르게 해보면 돼. 그리고 그건 엄마 탓이 아니고 더 잘할 수 있어 하는 그 격려가 첫 번째 엄마한테서 먼저, 엄마 스스로가 먼저 받아야지 아이에게도 넘쳐서 격려와 지지를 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아이와 또 엄마의 그런 문제들이 조금씩 해결되어 있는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holistic이라고 해요. 네, 그거를 전인적으로 배운다. 우리가 몸이 어디가 안 좋으면 이 하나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면 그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해소가 잘 되어야지 사실 완치가 되는 부분인데, 그냥 하나의 증상만 좋게 했다고 그게 다 낫는 건 아닐 수 있어서, 그래서 커리큘럼 상에서는 계속 계속 더 많은 컨텐츠가 있고, 기본적으로는 우리 대화에 관련된 거, 몸에 관련된 거, 마음에 관련된 거, 말에 관련된 거를 전인적으로, 통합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마가 아이한테 화를 내는 원인도 그 화가 내가 멘탈적인 부분이 약해서, 그다음에 감정 조절을 못하는 미숙한 엄마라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전날에 잠을 잘 못 자서 내 몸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니면 그 주변에 아빠한테 화가 났던 감정을 아이한테 푸는 심리적인 문제일 수도, 그리고 또 내가 그런 그 마음적으로 너무 신경 쓰는 부분이 있는데 해소되지 못한 부분, 그래서 신체적인 구조적인 부분과 내 마음적인 부분과 그리고 많이 들어보지 못하고 익숙하지 않은 표현들, 이때는 다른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떤 표현이 더 적절한지 모르겠고 나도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해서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다 같이 어떻게 보면 부족하거나 밸런스가 맞지 않았을 때 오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만, 엄마가 화를 내는 거는 엄마의 심리적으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부족하고 약하기 때문이라고만 우리가 쉽게 단정하지 말고, 이 엄마 자체도 조금 전체적으로 몸과 마음과 그런 아웃풋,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적절한 환경을 할 수 있는지 나 스스로 인식하고 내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키우는 것이, 그게 엄마 스스로 본인에 대한 주인의식, 자발성을 띌 수 있는 사실 핵심적인 질문이기도 하고 알아야 되는 포인트이기도 하거든요.
저 이제 수강생분들의 얘기고 이제 같이 들으실 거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일단 좀 이제 이런 거 나눠도 될까요? 라고 이제 허락을 구한 분들의 얘기를 하자면, 아이가 이제 학교 가는 것도 거부하고 좀 많이 그 무기력과 우울증에, 근데 덩달아 엄마도 그런 아이를 보면서 너무 그 무기력이 심해서 어떻게 보면 도움을 요청한 케이스이기도 해요. 뭔가 조이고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죄책감도 있었고, 내 탓이다라고 했던 마음, 그리고 아이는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그거에 대한 또 무기력감, 근데 또 아이는 엄마의 그런 모습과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무기력감, 그래서 내려놓는 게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난 이 정도면 많이 하지도 시키지도 않는 편인데 이것까지 내려놓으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계속 그러지 못하다가 이제 한마협에 와서 계속 다른 분들의 얘기를 듣고 다른 분들이 적용하면서 아이들이 좋아지는 거 듣고 하면서 지금 많이 무기력에서 이제 나와서 아이도 다시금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고, 이분 역시 하루하루 되게 많이 밝아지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약간 그 우울에 관련되어 있었던 부분들이 많이 호전이 되어 있어서 대화도 많이 늘어났고 아이와의 소통도 늘어났고, 더불어 저희 이제 그룹 안에서 이제 하시는 말씀의 이야기도 많이 늘어났고, 좀 정체되어 있었던 본인이 하고자 했던 것도 다시금 시도해보는 그런 단계까지 오셨고, 또 어떤 분은 그 상담센터를 많이 다니셨어요. 아이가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엄마와의 소통이 전혀 안 되는 상황, 엄마도 아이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고 아이도 엄마에게 터놓지 않는 상황. 근데 저는 수강생분들이 문제가 있었다고 오신다기보다 뭔가 조금 더 성장하기 위해 오셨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희는 어떤 아이의 문제가 그냥 과정 중에 일어나는 일인 거지 문제라고 보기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근데 그분이 오셨을 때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 내가 조금 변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오셔서 실천하셨을 때 이분은 초반에는 인상을 계속 쓰고 있으셨어요. 여기가 계속 이렇게 내천자로. 그러다가 어느 순간 본인 스스로가 밝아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아이한테 적용을 했을 때 아이한테 이제 이런 말을 듣는 거죠. 엄마, 되게 천사 같은 엄마인 것 같아, 나한테는. 엄마가 이렇게 사랑스럽고 천사 같은 엄마라서 좋고, 그리고 예전에 엄마를 안 돌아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고 저희에게 전해줬어요. 그래서 가끔 다시금 예전에 뭔가 나의 패턴으로 당연히 돌아갈 수 있죠. 왜냐면 아직까지 습관이 완성되어 있지 않고 엄마 스스로도 매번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알아차림이 빨라지셨고, 그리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그리고 엄마 스스로 아, 이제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아니까 아, 본인 안에 불안이 없어지셨다고, 많이 내려놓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변화부터 사실 이런 걸 가치를 어떻게 따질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이 관계에서 오는 고통을 좋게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이고 누군가는 또 너무 멀리 돌아가서 다시금 돌아올 수 없는 어떤 관계의 끊어짐이 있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을 사실 남의 탓이 아니라 내 탓이라기보다는 남의 탓으로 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부분에서 좀 바꿔볼까? 내가 어떤 성장을 해볼까? 라고 노력하신 엄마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뤄낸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하나라도, 그래서 우리는 되게 웃을 만큼 작은 실천을 가지고 가요. 오늘은 한번 미소 띄워볼까요? 오늘 한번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부분을 바꿔야 하고 갑자기 친절하고 인자하고 여유 있는 엄마로 변하고자 한다면 내 안엔 저항감이 생겨요. 하지만 그거를 엄마들이 조금씩이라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그 변화로 인해서 아이들은 신기하게 엄마가 요만큼 변하면 아이들은 이만큼 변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좀 어떻게 보면 광범위할 수도 있죠. 근데 사실 엄마의 하는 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막 전문적으로 하나를 파고 들어야 하는 일이라기보다는 넓게 <laughs> 넓게, 얇지만 넓게 알아서 필요하고 적절할 때 캐치를 해서 좀 센스 있게 해야 되는 부분이 훨씬 더 필요하지 않나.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떤 기업을 이끌어가는 리더의 자질이지 않나. 그게 별반 다르지 않더라. 그래서 평생 회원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이제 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는 그냥 계속 뭔가를 함께 하면서 배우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는 계속 열려 있다는 거. 그게 아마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친정이 내가 애 낳고 어느 정도 크면 딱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키우다가 또 10살 되면 또 힘들어지고 12살 되면 또 힘들어지고, 그걸 좀 이제 산 넘고 산 넘을 때 덜 힘들지 않을까, 좀 전폭적으로 격려와 지지를 보내는 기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